찾아가는 하모니회, 오늘은 기타리스트이시자 편곡가이신 최춘호 회원님 편입니다. 선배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날씨도 더운데 하모니 여러분들 잘들 계시죠? 이거 2년여 동안 못 만나서 참 보고 싶기도 하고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선배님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라서 타격이 있으시거나 좀 힘들진 않으셨는지.
저는 뭐 여기 시골에 와서 뭐 버는 게 있어야 타격이 있죠. <laughs> 벌질 못했는데 뭐 재밌었던 거는 제가 그 솔개 트리오라고 있습니다. 솔개 트리오 있는 2집, 3집, 4집인가를 오케스트라 다 써가지고 아주 풀 편성을 했어요. 그 사모곡?
사모곡. 아, 사모곡.
서승일 씨 곡인데 예, 그런 것도 괜찮았고 거울도 안보는 여자.
네.
아, 거울도 안보는 여자 편곡을 선생님 하셨.
예. 그때는 아주 그 리듬이 아마 그 코드 중간에도 이렇게 쓰는 게 아마 제가 제일 빨리 한 축에 속할 거예요.
굉장히 지금도 기억에 남는데 편곡이 세련됐던 것 같아요.
이 거리를 지날 때면
밤새서 절대 안 합니다. 내 스타일이지. 왜냐하면 밤새면서 하루 전에 하고 그러잖아, 편곡을. 그런 건 난 없어요. 10곡 하면은 하나에 이틀씩 해가지고 딱 20일 달라 그래요. 일로 가지고 오지.
근데 10곡을 편곡하는데 20일 걸리신다는, 10곡을 20일에 편곡한다는 건 대단히 빨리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럼요.
천재적인 거지.
지금 생각하면 그렇지만 옛날에는 10곡을 하룻밤에 하고 오는 사람이 거의 태반인데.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하죠?
좀 부실하다고 봐야겠지.
<laughs> 아, 부실공사인가?
10곡을 하루에 한다면 그게 그렇잖아.
옛날에 제가 연주한 거는 뭐 그렇게 기억에 남는 건 없는데, 기억에 남는 건 별로 없는데. 따디라디다디디 B 마이너
따따따라다다.
숭어가 뛰노네. 살보다 더 빠르게 헤엄쳐 뛰노네.
몰라요. 뭐 몇만 곡 되는지.
몇만 곡이요? <laughs> 예.
지금 내가 저 연주자협회 등록한 것만 한 7,000곡 정도 되더라고.
아, 7,000곡이요?
<laughs> 예, 뭐냐 갖다 대면 그냥 막 하니까 그냥.
그냥 악보 딱 녹으면 그냥 바로 녹음된 거야. 이미.
오늘 아까 와가지고 알페지오 하고, 그러니까 물론 제목은 모두가 사랑이에요인데 한번 들려드릴까요?
그렇게 최춘호 회원님이 직접 연주와 믹스를 하신 음악들은 유튜브 채널 최춘호의 통기타 사랑 샵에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오, 좋은데요, 좋은데요. <laughs>
소프트.
이게 직접 네일 아트를 그럼 하신 거예요?
그렇지.
기타 연주 때문에.
알페지오 해야 되니까.
예. 요게 뭐뭐 바르신 거예요?
베이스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고, 또 그리고 클리어 해가지고 붙이고, 그리고 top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아니, 그럼 굳힌다는 게 어디 기계 같은 데 손가락을 넣어서 말리는 거예요?
불 말리는 게 있어, 말리는.
그럼 집에 그 말리는 기계가 있으세요?
샀지. 그 네일 아트에 가면 있어. <laughs> 뭐 손가락이 어느 정도 돌아가는 데까지 하고서 계속 발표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연주하고 편곡하고, 그리고 또 뭐 작곡을 하려면 작곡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한 30, 40년 됐나요? 하모니회가? 이제 회원분들도 우리 후배님들도 많이 늘어나고 진짜 실력 있는 분들 많이 늘어나서 참 기쁘고요. 이 더운 무덥고 또 지루한 코로나 다들 극복하시고 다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가끔은, 아주 가끔은 추억에 잠기곤 해요. 이별은 참 아프네요.
여기서 내가 녹음하고 여기서 아니 여기서 기타 말고 영상까지 다 올라가 있어.
잊지도 못할.
눌러봐봐. 지금 빨리 눌러 지금. 구독이고 뭐고 서점 많이 해 빨리.